다시 야구의 시간 컴투스 프로야구와 함께하는 스포츠 토크 해킹 스톡킹. 드디어 저희가 오키나와에 왔습니다. 우!
오, 오키나와. 나 지금 한 사 년 만에 오는 것 같아.
아 진짜? 진짜 플로리다, 애리조나, 시드니 이제 오키나와까지 왔는데 오키나와 생각보다 많이 추워요.
아, 이게 오키나와는 날씨가 하나, 항상 변화무쌍해.
어. 예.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또 날씨 좋을 때 반팔도 입고.
예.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오늘은 좀 바람 많이 붑니다.
어. 자, 오키나와 저희가 이제 출장 일 일차가 됐는데 예, 오늘 만날 팀, 저희 제 옷도 그렇고 수창형 바지도 그렇고 되게 보이시겠지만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하면 제일 생각나는 선수 뭐 다른 선수들 많을 거예요. 근데 스톡킹 팬들 입장에서 우규민이죠.
아, 우규민, 또 김대우, 또 이런 선수들이 빛을 내줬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맨날 심창 위원한테 나오겠다고 하고 아직도 안 나오고 있는 강민호.
그 양, 양민호, 아, 양민호, 야, 어, 야, 양, 양, 양까지 했어, 양.
<laughs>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욕하지 마. 그래도 방송이야, 욕하지 마. 어, 양.
민호, 강민호.
네, 네. 아무튼 어, 재밌는 선수들 많고 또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 어떻게 시즌 준비하고 또 어떤 재밌는 이야기들 들려줄지 저희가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호 꼭 나와야 돼.
가시죠.
야, 근데 자, 바람, 바람 봐. 이게 너무 많이 날려.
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
봐봐, 삼성 라이온즈.
<laughs> 맞아?
이재용. 아니, 아닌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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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무대가 어디든 어차피 나와 이 작은 공과의 싸움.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컴투스 프로야구.
어, 어,
또 세팅하고 나온다. 카메라 있다고.
어, 야.
또 카메라 있다고 세팅하고 나와.
어허, 어허, 와서.
우리 스톡킹 멤버들.
와, 야, 머리, 어우.
아, 안녕하십니까.
살 좀 빠진 것 같다. 살 빠졌나?
살 빠졌지?
오, 많이 빠졌다. 야, 유니폼 뭐야, 이거 또.
뷰캐넌 바지야.
아, 그래? 근데 네 바지는 어디 가고?
바지 없어갖고 뷰캐넌 하나 주더라고.
어. 아, 진짜?
바지가 왜 없어 너?
뭘 빨았는데 좀 이상하게 들어와.
아 진짜?
살 많이 빠진 것 같다.
사십 살이야.
사십 살이야?
어, 우리 사십 살이야.
오, 최고령 투수.
아니야, 승환이 형 있잖아.
아, 오승환 있구나. 어. 스톡킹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줘.
근데 말했잖아, 항상 장수 프로그램.
장수 프로그램.
가족 오락관 버금가는.
어. 이제 우규민 마흔 살이니까 마흔 한 일곱까지 할 거 아니야.
왜?
칠 년, 칠 년 남았네. 아직 멀었네, 은퇴하려면.
보통, 보통 내라고 안 하잖아.
<laughs>
만 일곱까지 한다 그러면.
아, 장기 계약을 원했는데 <laughs> 안 돼갖고 단기 계약으로 일 년, 칠 년 쪼개려고.
최고령 어. 단기 계약으로 끝났어.
<laughs> 아르바이트처럼.
네.
컨디션 어때?
지금 뭐 괜찮아.
괜찮아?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요즘에 계속.
이 머리 이발할 돈이 없는 거야?
미용실을 못 찾았어.
어, 여기. 야, 사자네, 사자. 와. 아, 나 깜짝 놀랐다. 바지랑 보고. 야, 하체 이거 누가 썰어갔는데, 여기.
형이랑 형보다 내가 낫지.
내가 너보다 굵어.
형보다 내가 나 봐봐.
아, 그러네.
그지?
어.
난 민간인이잖아.
많이 빠졌어.
난 민간인이잖아.
진짜. 아, 나, 아니, 나
그 난 아직 현역이니까.
어, 민간인.
수창이 형 진짜 벗은 거 봤거든, 엉덩이. 근데 진짜 엉덩이가 직, 뭐 직선이긴 하더라.
엉덩이 많어.
형 진짜 직선이더라고.
엉덩이는 얘가 이뻐.
난 엉덩이가 이쁘지.
어, 얘가 이뻐.
음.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괜찮아요. 수고 많다.
이거 봐요. 이게 바로 심수창이 던졌을 때 공 맞은 걸 대비하려고. <laughs> 너무나 빨랐기 때문에, 맞죠? 심수창 공이 너무 빨랐기 때문에 이 심수창 투수를 위해서 만들어진 이 제품이에요.
그럼, 어, 그럼, 어, 공, 어, 빠르지. 순창이 세게 안 던져서 그렇지, 빠르지. <laughs> 세게 던지면 빠르지. 원삼이는 안 하냐?
원삼이요? 원삼이 집에서 지금 쉬고.
원...
원삼이 고등학교 제가 원삼이다.
아.
아, 맞다. 원삼이 고등학교 은사님.
아.
장원삼 선수를 키우신.
아.
장원삼이 저거 컸지.
<laughs> 아.
<laughs> 키웠지. 저거 엄마하고 아버지가 키웠지.
여름에도 이거 차시는 거죠? 와, 여름에 엄청 더우시겠다.
그러면 여름에 뭐 망사로 차겠니?
이거 하고 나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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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젖어요.
그건 막 사는 에?
이게, 예, 예, 완전 시작하자마자부터 졌죠.
완전 다 젖어요? 아.
와,
이거 이 장비 입을 때부터 땀 흘리고 이러니까.
다이어트가 절로 되겠군.
어?
다이어트가 절로 되겠어요.
아, 저녁에 많이 먹잖아, 그래서.
<laughs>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컴투스와 함께하는 스포츠 토크 해킹 스톡킹. 저희가 오키나와 삼성 라이온즈 온나손에 와서 구자욱 선수를 모셨습니다.
어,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일단 저희 스톡킹 구독자분들한테 그리고 컴투스 팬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톡킹 컴투스 네 하시는 분들, 네, 보시고 보시고 하시는 분들, 네, 안녕하세요.
몰래요, 몰래. 에, 에,
구자욱입니다.
에, 에.
역시 멘트 좋아. 얼굴이 멘트야. 괜찮아. 얼굴이 뭐, 왜 이렇게 지쳐 보여?
많이 지쳤습니다 지금. 네. 몸이 자동으로 움직여요. 이제 기계가 된 것 같습니다.
아, 하긴 올, 올 시즌에 캠프가 유독 힘들다고 하는데.
네, 뭐 힘든데 근데 뭐 운동선수라면 뭐 힘든 것도 다 감수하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좋네? 근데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
아니, 살을 좀 빼신 거예요? 턱선이 좀 날카로워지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살 별로 그렇게 빠지진 않았던 것 같고, 네.
얼굴이 작아서 그런가? 용검이랑 비교돼서 그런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그건 아니고, 네.
뭐요? <laughs> 뭐라고요?
이제 필요 없는 살들이 운동하면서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laughs> 갑자기. 아니, 그럼 나는 필요 없는 게 <laughs> 붙어있다는 얘기예요?
네. 운동을 안 하셔서. 네.
아, 유독, 유독 작아 보여.
어, 맞지? 어, 그건 맞지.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아니, 저희 스톡킹에서 이번에 컴투스와 함께 출장을 왔습니다. 그래서 좀 편한 인터뷰일 텐데 스톡킹 혹시 보신 적 있나요?
네. 네, 많이 봤습니다.
어, 그러면 나오실 생각은 안 하셨었어요?
그 뭐 불러주셔야 가는데 뭐 아무도 안 불러주셔가지고, 예.
넌 왜 자욱이 안 불렀어?
나?
그래서 이제
네, 제, 그러면 올 시즌 끝나고는 생각 있으신가요?
예, 뭐 별일 없으면 나가겠습니다. 네.
오, 알겠습니다. 아니 사실 그리고 올 시즌 새롭게 삼성라이온즈가 사령탑도 바뀌었습니다만 개인적으로도 의지하고 있던 김상수 선수가 떠났잖아요. 그래서 많은 인터뷰들을 봤는데 상실감이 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은 어떤가요?
아니요, 뭐 상실감보다는 사실은 너무 너무 오랫동안 함께했던 선배였기 때문에 이제 제가 중학교 때부터 알- 같이 쭉 야구를 했었기 때문에 좀 이제 마무리도 함께 이렇게 하고 싶었고 은퇴하는 모습도 한 팀에서 이렇게 하는 걸 좀 보고 싶었는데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 아무렇지 않아요? 네.
네, 그거 그래서 좀 상실감이 크다 뭐 이런 말들을 한지는 모르겠는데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그리고 사실 삼성 왕조가 사실 이천십 년대 초반에 끝이 나면서 구자욱 선수가 남겨지면서 이병규 수석 코치도 이야기했습니다만 라이온즈의 기둥이 되어달라 이런 팬분들의 이런 간절한 마음도 있거든요. 본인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프로 생활을 어느 정도 한 지금 이 시점에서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은 별로 없나요?
네, 어차피 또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또, 또 이끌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말들을 해주셨을 때 너무 네, 잘 와닿았던 것 같고 또 선배가 되면 또 선배들한테 보고 배웠던 것들을 다 이렇게 또 밑에 친구들도 이끌어가면서 네, 이런 일들을 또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네, 기분 좋은 말이었습니다. 네.
김상수한테 보고 배웠던 건 뭐였어?
친화력도 되게 좋으시고 네, 분위기도 정말 좋은 분위기에서 할 수 있게끔 후배들을 잘 이끌어주고 편하게 네, 대해줬던 것 같아요. 또 무섭게 할 때는 또 확실하게 또 이런 분위기가 있, 있으신 분이라서 네. 근데 많이 배운 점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케이티 위즈에서 지금 김상수 선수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친화력이 좋기 때문에 다들 이렇게 엄청 친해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근데 연락도 많이 할 것 같은데?
네, 좀 전에 뭐 연락
거봐, 좀 전에 이게 아직 잊지를 못하고 있어.
네, 아니요, 연락을 좀 안 하다가 이제 뭐 어떤 이제 야구 용품 이런 문제 때문에 이렇게 연락을 또 한번 하게 돼가지고 네.
어.
배, 배트 배트 주문해드렸습니다. 네.
어.
오, 선배님 방망이를 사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주문만 좀
아, 주문만?
아,
아,
해달라고.
주문만. 돈,
<laughs> 네.
주문만.
돈은 누가 내고?
돈은 형이 내죠.
<laughs> 아,
어.
<laughs> 네네.
주문만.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에 이제 장기 계약이 시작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서 사실 지난 시즌 본인 입장에서 어떤 시즌이라고 좀 기억하나요?
어, 못한 거 같습니다. 네, 못한 거 맞고 근데 못한 걸 또 인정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난 시즌 이 할 구 푼 삼 리의 타율을 기록했었는데 저희가 또 컴투스랑 왔잖아요. 그래서 지난 시즌 구자욱 선수의 선수 카드 보니까 팔십 점이긴 한데 정확도가 팔십이, 파워 칠십육, 송구 칠십팔, 주력이랑 수비는 팔십사, 팔십삼.
네. 어, 후하게 주셨네요.
어, 진짜요?
다 육십 점대로 좀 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처음이네. 이걸 이렇게까지 내린다고요?
아, 예. 부족합니다, 많이. 네, 부족했습니다.
어.
근데 이 할 구 푼 삼 님 잘한 거 아니야?
아니, 못했습니다.
그래?
와, 역시 나는 다른 선수다.
어, 아, 강해, 이게.
나는 위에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눈높이가 이만큼 있으니까.
어. 그럼 이제 올 시즌 어, 어떤 각오를 가지고 캠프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냥 잘하자. 잘해야 된다. 네, 잘해야 되는 위치에 있고 그럴 만한 또 대우를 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야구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크, 큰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어, 마지막으로 올 시즌 임하는 각오 한마디만.
네, 올 시즌 어, 일단 잘 준비하고 있고 어, 정말 후회 없이 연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잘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예, 잘해내겠습니다. 예. 응원해 주시면 네, 더 힘내서 좋은 성적으로 팬분들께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스톡킹 딱 나오는 거지. 딱, 딱 좋다.
네, 웃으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딱 좋아.
못하면 안 나가겠습니다.
못하면 나 전화 안 할게.
네.
<laughs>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각 팀 선수들한테 그 컴투스 프로야구 게임으로 하는 홈런 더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딱 한 번의 기회만 드리고 참가 여부는 선수 본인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홈런 더비요?
네.
게임으로 하는. 게임으로.
게임으로 하는.
아, 네네.
그리고 일 등 상품이 아이,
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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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맥스, 에어팟 맥스.
어, 에어팟 아이맥 맥.
헤, 뭐, 그 블루투스 헤드폰.
아, 괜찮아요. 저 삼성이라서.
아, 그렇네.
어,
도전만 하고, 네.
어, 어, 상품을 안 받겠다. 어.
상품은 뭐, 좋은데, 좋은데, 네.
상품은,
좋은데 줄 거예요? 수창이 형 줄 거예요?
드리겠습니다.
아!
팔겠습니다. 저는 이정후 선수.
어, 구자욱으로 안 하고?
아니, 아니.
구자욱으로 해야지.
야구는 이정후죠.
<laughs>
아, 근데 이거 삼성 게 아니네요.
밑에 거 누르면 시작이.
아, 이거요?
네. 시작.
세뇌당했네, 세뇌당했어.
안타.
오.
오, 변화구 대처가 좋네, 또.
와, 최지강 여기서 커브를 던지네.
어, 마지막!
아, 아, 팔십만 점.
넘어갔다. 아, 팔십만 점이면 그래도 현재 오 위가 됩니다. 현재 오 위.
아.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투수들보다 더 못하네요, 저희가.
아니, 그러니까 왜 투수들, 아니, 근데 한번 이, 이거 게임 해보셨잖아요. 왜 이거 투수들이 더 잘할 것 같으세요?
투수들이 게임할 시간이 좀 많나?
<laughs>
아, 일단 선발 투수잖아요.
네, 경기하기 전에 야수 좀 바빠가지고.
오,
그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하네.
아, 그렇네.
다 선발, 야, 다 선발이네.
아, 예.
아무튼 어, 컴투스와 함께하는 스포츠토크 해킹 스톡킹 구자욱 선수 함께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짧지 인터뷰.